일단 이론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베이가 첫템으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이동속도입니다. 그 이유는 베이가 서폿의 가장 중요한 사건의 지평선을 맞추기 위해서는 결국 베이가 본인의 이동속도가 높아야 합니다. 그러기에 저는 많은 이동속도를 주는 하나된 영혼이 적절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기본 이속 사십오, 비전투 이속 구십인 하나된 영혼만으로 이동속도는 충분했고, 심지어 베이가 사건의 지평선은 데미지가 없기에 상대팀의 기절이 걸려도 비전투 판정이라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죠. 하지만 몇가지 문제점이 존재했습니다. 하나된 영혼은 공생형 밑창을 신고 십오만 거리를 걸어야지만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그 수많은 거리를 걷기 전에는 공생형 밑창을 가지고 있어야 하지만 공생형 밑창의 아이템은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다른 신발 사십오, 오십오의 이동속도를 줄 때 공생형 밑창은 비전투 오십의 이동속도를 주지만 전투일 경우에는 사십의 이동속도를 주며 이는 다른 신발보다 오 정도 낮습니다. 다른 문제로는 업그레이드를 빨리 하려고 공생형 밑창을 먼저 사버리면 코어템 올리는 속도가 매우 늦어집니다. 서폿은 골드 수급이 한정적이기에 이는 치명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 문제죠. 그리고 또 베이가가 전투 상황일 경우에는 이동속도가 느려져 위험해지는 문제도 있습니다. 안정성, 가격이라는 큰 문제를 해결할 만한 아이템이 뭐가 있나 생각해보니 솔라리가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천이백 원으로 싼 가격에 하위 아이템으로 방어력과 마저를 챙길 수 있으니 좋은 선택이라 생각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론이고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이 빌드의 컨셉은 보호막으로 아군을 보호하거나 상대가 나를 물 때 살아가기 위해 가는 빌드입니다. 보통 아군의 딜이 충분하거나 상대팀이 무는 힘이 강하다면 고려할 만한 템텔이입니다. 룬은 콩콩이 마순팔, 기민함 주문작렬 고정으로 들어주시고 보조룬은 상대에 따라 그리고 본인 취향에 따라 다릅니다. 정밀은 체력차 극복에 침착, 가속을 들어주시고 집의 경우에는 피해 맛에 끈살을 들어주시면 되며 결의는 불굴의 의지에 재생의 바람 혹은 뼈방패, 영감은 우주적 통찰력에 비습계 혹은 삼중 물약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룬은 아직 저도 확실하지 않은 거라 취향에 따라 들어주시고 추후에 다시 영상으로 다루겠습니다. 이 빌드의 핵심은 공생형 밑창을 빠르게 올려야 된다는 점입니다. 만약 공생형 밑창이 바로 나온다면 올리시고 그렇지 않는다면 장화, 충포, 제어와드를 사주시면 됩니다. 만약 공생형 밑창이 늦게 나온다면 무리해서 올리지 마시고 다른 아이템을 가시는 게 좋습니다. 공생형 밑창이 보통 일찍 나오면 오 분, 늦게 나오면 칠 분에 나오는데 이러면 완성 시간이 빠르면 십사 분, 늦으면 십칠 분 사이에 완성됩니다. 너무 늦게 나오면 중요 오브젝트가 나온 이후에 업그레이드가 되기도 하며 신속신, 쿨감신, 마관신 전부 베이가랑 잘 맞기 때문에 굳이 억지로 갈 필요는 없습니다. 아무튼 공생형 밑창을 올렸다면 그 다음에는 라인전 상대에 따라 아이템을 올리면 됩니다. 상대가 에이피 조합이면 루비수정, 무효화 망토, 상대가 에이디 조합이면 루비수정, 청갑옷, 상대가 에이피, 에이디 둘 다 있다면 청갑옷, 무효화 망토, 그 이후 남는 템 올리다가 솔라리를 뽑으시면 됩니다. 보통 무난하게 되었을 경우 하나된 영혼과 솔라리가 엇비슷하게 나옵니다. 리코어는 조냐, 구원, 미카엘, 벨트, 개척자 등등 상황에 맞게 능동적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절대 해서는 안되는 주의사항 몇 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가 제일 중요합니다. 제발 어, 베이가 서폿은 일 게임에서 연습을 해주시고 하길 바라겠습니다. 제발.
두 번째도 중요한데 이 빌드는 비전투 이속이 빠른 거라는 걸 항상 생각해야 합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베이가 E는 맞춰도 비전투 판정입니다. 내가 가두었다고 바로 스킬이나 평타를 날리는 것이 아닌 그 이후 상황을 보고 스킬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E를 썼지만 상대방이 나를 노리는 무빙이 보이면 비전투 이속으로 빠르게 도망쳐야 하며, 다른 경우에는 누군가를 추격할 상황에 미니언을 치거나 미니언에게 공격을 맞으면 이동 속도가 느려지기에 생각하면서 플레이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솔라리를 올렸다 한들 베이가가 브라움이 되는 건 아닙니다. 다른 아이템에 비해 상대적인 거지 그래도 깔끔하게 물리면 죽습니다. 이런 점들 다 유의하시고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디테일 설명이었습니다. 반응이 좋으면 베이가 서폿의 다른 빌드도 소개하겠습니다. 반응이 좋다는 기준은 아, 아, 아시죠? 그, 그럼 다들 좋은 베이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